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백이십입니다. 오늘 준비한 특별한 tasting은 좀 tasting이기도 한데 특별한 대결을 좀 준비를 했죠. 편의점 연고전 고연전이라는 주제로 한번 저희가 tasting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또 음료가 아닙니다. 그렇죠. 어. 빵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고대빵 이렇게 두 가지 하고요, 연세대빵 두 가지 이렇게 먹어보고 편의점에 발매한 연대 고대 빵 중에서 뭐가 더 맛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예, 좀 종류가 많이 다른 빵이긴 한데 같았으면 좀 더 재밌긴 했을 텐데 다르긴 하지만은 재미 겸 대학교 뽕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음. 자, 혹시 형은 어렸을 때 연고전에 대한 그런 뭐 추억이나 기억 같은 게 좀 있나요?
우리 때는 그 농구가 엄청 유명했어가지고 그때 막 우지원, 뭐 서장훈, 막 고대 누가 있었지?
어. 음, 음. 어. 농구 대잔치였나? 내가 기억하기로.
어, 농구 대잔치부터 해서 농구 때문에 우리한테 연고전, 고연전이 엄청 친숙하고 인기가 진짜 많았어.
음. 음. 형 고대에는 현주엽 씨가 있죠.
아 맞아, 현주.
그 다음에 허재.
요즘에 농구 드라마도 있었고.
음.
아 옛날 사람이야 진짜.
형. 저는 집을 가는 버스를 타면은 항상 그 연세대 그 거리를 지나쳐서 왔었어요. 근데 어느 날 막 버스를 타고 가는데 현수막이 막 엄청 붙어 있는 거야. 근데 거기에 막 엄청난 원, 원색적인 비난과 약간 조롱과 뭐 놀리는 말들 이런 게 막 현수막에 막 써 있어서 어린 마음에 그게 뭐지 하고 읽어봤는데 다 너무 막 웃긴 거예요. 그런 게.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뭐 연고전과 관련되어 있는 응원? 뭐 그런 거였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연세대 학교에서 먼저 이렇게 빵을 출시를 하고 고대 빵을 이렇게 이어서 출시를 했는데 정말 끝나지 않는 라이벌이구나 이런 걸 좀 느낄 수가 있었고, 이런 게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형 예전에 가요 프로그램 같은 거 하면 아이돌이 뭐 방송국 매점에서 먹는 맛있는 샌드위치가 편의점에 상품화로 돼서 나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지 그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온 빵들이 아닐까 싶기는 한데 고대에서 약간 좀 유명한 그런 빵들인 것 같아요.
그런가 봐. 뭐 매점이나 이런 데서 좀 많이 팔렸거나 인기가 많았던 메뉴인가 봐요.
음, 음. 첫 번째로 연세 우유에서 나온 이 생크림 우유빵을 먼저 먹어볼 거고, 그 다음에 하나는 사과잼 페스츄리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뭐가 더 맛있는지 개인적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죠.
비슷해. 같은 공장에서 만드냐 이거? 그지? 야 공장을 봐봐.
<laughs> 아니 공장을 <laughs> 잠깐만, 되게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어.
푸드코아, 그치? 푸드코아.
그래. 내가 뭐랬어.
야 형, 이거 우리 엄청난 발견이다.
내가 뭐랬어 이거.
이거 어떻게 이런 라이벌 대학을 같은 공장에서 만들지?
뜯는데 뭔가 패키지 느낌이 비슷해서 공장 비슷 같은데 아니야?
어.
그런데 진짜 실제로 같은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러면은 약간 맛의 승패가 의미가 없는데? <laughs> 같은 공장이 어쨌든 이 공장은 어?
오.
크림이 엄청 실하게 들어있어.
네.
어, 꽤 실하게 들어있어.
네.
생각보다 더.
얘도 형 사과잼이 안에 엄청 잘 들어있어요.
오.
비주얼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자, 그럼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까요?
먹어볼까? 이게 연세가 옛날부터 우유로 되게 유명했잖아.
음.
그래서 이런 크림 쪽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음. 아, 형, 나 얘 맛있는데?
맛있어요.
음.
웬만한 그런 동네 빵집 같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뭐 유명한 빵집 아니고 그런 데만큼 맛있어요.
어, 어, 어. 어, 어. 진짜 맛있는데, 저거?
음. 야, 이것도 맛있어.
꾸덕하게 사과잼 맛도 잘 나고 달콤한 시나몬의 느낌도 잘 나고.
그 이것도 크림 함량이 되게 높은데 이것도 사과잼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어설프게 들어있는 게 아니고 그 막 진짜 감질맛 나게 들어있잖아.
음. 맞아.
이거 그냥 뭐 제대로 팡팡 들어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게 아삭한 사과의 식감이 또 느껴져요.
음,
이게 되게 시-, 신기하네. 정말 제대로 했다라는 느낌이 좀 드-, 듭니다.
음. 이 양도 꽤 많아서 급하게 끼니 때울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크림도 괜찮아, 맛있어요.
음.
싸구려 크림 느낌이 아니에요.
음.
유지방 함량도 높은 것 같고, 음.
음. 두 가지 먹어봤는데 매력이 좀 사실 많이 다르긴 해요.
음, 좀 너무 다른 빵이다 보니까는 직접적인 비교는 사실 조금 어렵긴 한데 일단 둘 다 잘 만들었어요.
어. 그죠?
이게 근데 하나 조금 어쨌든 이건 페이스츄리잖아.
둘 다 맛있어. 음, 음, 음.
공장형 빵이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페스츄리 식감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요.
약간 눅눅해.
어, 페스츄리라는 걸 기대하고 먹으면 조금 아쉽다라는 정도?
그치? 맞아.
그리고 이거는 어쨌든 그냥 크림 이런 빵이다 보니까는 이름에서 오는 아쉬움은 없는 느낌.
음, 맞아.
음.
그래서 형은 뭐가 더 맛있었어요?
솔직히 내가 막 크림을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
네네네.
맛으로는 나는 그래서 이게 더 좋긴 해요.
음.
뭐 크림이랑 뭐 애플잼 뭐 이런 거를 고르라면 제 취향은 애플잼이나 이쪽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이게 몽실몽실하고 부드럽고 전체적인 완성도 면에서는 이 연세대 크림빵이 더 좋지 않았나.
아니 그냥 완전히 진짜 취향으로 간다.
맞아. 저는 이쪽에 연세대 쪽에 손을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옷은 내가 <laughs> 초록 거 입고 네 빨간 거 입고.
<laughs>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연세우유 단팥 생크림빵, 딸기잼 맘모스 빵 두 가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형?
어, 어, 이렇게 됐어.
오, 야, 이게 지금 무게감이 형 엄청나요. 들어보면.
어, 묵직해.
네. 그 다음에 겉에는 약간 소보로로 만든 것 같죠? 자, 요것도 요렇게 어, 팥하고 크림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팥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 어, 크림도 많이 들어있고.
그러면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딸기잼 맛이 너무 좋고 묵직해가지고 진짜 되게 든든한 한 끼 식사를 먹는 느낌?
음.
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당도도 되게 좀 있는 편이라서 커피나 이런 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나 연세대빵 첫 입은 정말 맛있거든요. 먹다 보니까 좀 느끼하다.
그래? 아무래도 크림이 많아서 그렇지.
어, 크림이 너무 많아서 딱 한 반 개 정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요거 형 되게 괜찮네요. 전체적으로 맛은 묵직한데 딸기잼이 상큼해서 정말 맛있습니다. 예.
이것도 사실 냉정하게 뭔가 우열을 가리기는 힘들고 철저하게 취향으로 갈릴 것 같아요. 주변에 맛있는 빵집이 없다고 했을 때는 차라리 이게 훨씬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도, 나도.
어, 진짜로 너무 빈말이 아니에요.
어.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자면 이 연세대빵 같은 경우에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던가 아니면 좀 맛있는 음료랑 같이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고대빵 같은 경우에는 좀 배고플 때 좀 달달한 게 땡길 때 있잖아요. 고를 때 먹으면은 좀 어.
이게 조금 더 든든해요. 그래서 약간 배를 채우고 싶다고 할 때는 고대 쪽, 디저트용으로는 연세 쪽.
맞아. 어. 음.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 그쵸?
아, 이거는 우리가 뭐 누군가들의 눈치를 봐서가 아니라, 그리고 사실 저는 가게를 연대 근처에서 하기 때문에 정, 정치적, 정치적인 뭐 색깔을 띄었다면 연대 손을 들었을 겁니다.
어. <laughs> 어, 진짜로. 근데 형 그래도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이번에.
나는 요번에는 요거요.
아, 진짜 이게 더 맛있었어?
어. 왜냐면은 너무 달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좀 많이 달아.
어. 음.
딸기잼이랑 뭐 팥이랑 밑에 완두? 이런 것까지 해서 너무 단데, 근데 조금 더 밸런스적으로 잘 잡혀 있어서 저는 요번에는 이거.
어. 형, 형이랑 나는 진짜 뭐가 있나 보다.
왜?
난 이번에 이거거든.
그러냐?
달긴 한데 딸기잼의 상큼한 느낌 때문에 난 이게 되게 좋았어.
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백이십 형과 함께 또 재미있는 편의점 연고전, 고연전 한번 해봤는데요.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아니, 놀랍게도 점수가 일 대 일씩 나왔네? 그지?
그냥 무승부야, 무승부 그냥.
너랑 나랑?
예.
어, 이거는 진짜 뭐 어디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둘 다 맛있으니까는 다 드셔보시는 걸 저는 퀄리티 진짜 잘 나왔어요.
음. 진짜, 어. 어. 음.
좀 신기해요. 그리고 한 공장에서 나왔다는 게 어떻게 컨, 공장에서 컨택을 하신 건지.
형, 대화합의 시대다, 이제. 어, 어.
맞아. 쇼미더머니에서도 디스전 한 다음에 뒤에서 다 hug하고 그러잖아.
맞아.
그런 느낌 아니겠어?
<laughs> 맞아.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백이십 형과 함께 재밌는 편의점 빵 tasting 해봤는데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즐거운 tasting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인사할까요? 안녕.
야, 이거는 얘기 안 했냐 근데? 왜 이렇게 입고 왔는지?
아니, 그거는 뭐 이제 썸네일로 표현을 할 거라서.
부끄러웠니?